안녕 여러분, 뚜뚜진이에요. 오늘 먹을 것은 마늘 옛날 통닭. 잘 먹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laughs> 이거 아시는 분? 제가 똥개 진짜 좋아하는데 한번 따라해보고 싶었어요. I'm sorry. 오늘은 이렇게 오손도손 얘기하면서 같이 치킨을 먹어볼 것입니다. 닭이 굉장히 크죠? 저도 옛날 통닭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동네에 맛집이 있더라고요. 최근에 현생을 하느라 조금 늦게 왔는데 다들 봐줄 거지? 아, 저는 쉬는 동안 소개팅도 나가고 본업도 열심히 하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소개팅은 망했어요. <laughs> 이게 어, 잘 모르겠네. 나가서는 대화가 되게 잘 됐었거든요. 근데 애프터를 막상 받으려고 하니까 뭐랄까? 이 사람을 만나는 시간을 차라리 편집하거나 책 읽는 게 쓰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만날 때 시간의 효율성을 따지면 안 되는데 나도 모르게 그 효율성을 따지고 있는 걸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람과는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고 상대방도 비슷하게 생각을 한 덕분인지 서로 스무스하게 마무리를 잘 지었습니다. 근데 이게 뭔가 어른이 되어서 그런지 옛날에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애프터를 무조건 했을 것 같거든요. 물론 이건 저의 첫 소개팅이었지만 만약 스무 살에 내가 소개팅을 했을 때 조금이라도 정말 십 퍼센트라도 호감이 있었다면 저는 두 번, 세 번 만나봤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엔 누군가를 만나는 시간을 내가 다른 걸 창조하는 시간으로 바꾸면 훨씬 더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게 바로 내가 지금 연애를 하면 안 되는 이유인가 싶기도 하고 요즘 다들 어떠신가요? 봄이잖아요. 막 주위에 벚꽃도 짱 많이 피고 저희도 회사 앞에 벚꽃길이 정말 이쁘게 피었거든요. 그런 거 보니까 막 나도 모르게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누군가랑 손잡고 걷고 싶어지는데 또 막상 만나기에는 내 시간과 돈이 약간 뭐랄까? 막 망설이지 않고 쓸 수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제가 판교에 직장을 다니고 있잖아요. 혼자 저녁에 혼밥을 하고 있는데 아니 글쎄 구독자님이 <laughs> 저를 알아봐 준 거예요. 제가 그때 당시에는 일만 구독자도 아니었어요. 한 팔천 구독자였나? 그랬는데 옆에 오셔서 조심스럽게 <laughs> 쪽지를 두고 가신 걸 보고 제가 너무 감동받고 귀여워서 가서 커피라도 사드리려고 막 뛰어서 따라 나갔는데 금방 가셨더라고요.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꼭 댓글 남겨주세요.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 뭔가 항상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고 싶은데 막상 또 뭔가, 음, 이렇게 먹는 것만 보여주게 되는 이런 나의 돼지력. 와, 저 진짜 잘 먹네요. 지금 봐도 야물딱지게 먹는다. 어렸을 때부터 맛없게 먹는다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항상 뭔가 입안 가득하게 옹냥냥 넣고 씹는 걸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도 입안 가득 차게 왕 먹는 그 쾌감이 너무 좋아요. 뭔가 내가 호랑이가 된 것 같달까? 아, 그래서 친구들이 저한테 닮은 동물을 토끼 아니면 아기 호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토끼까지는 이해가 갔는데 아기 호랑이? <laughs> 아기 호랑이는 사실 별로 못 들어보는 동물이잖아요. 근데 애들이 항상 제가 먹을 때를 보면 아기 호랑이가 뭔가 이렇게 앙 먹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귀여우니까 봐줄게. 그리고 놀랍게도 바디 프로필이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유유. 진짜 식단을 어떻게 해왔는지 모르겠어요. 어, 닭가슴살랑 먹자니까 너무 우울하고 불안해서 이렇게 일주일에 한두 번씩 치팅데이도 하고 있었는데요. 어, 확실히 치팅데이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몸무게가 빠지는 속도가 좀 더뎌서 최근에는 switch on 다이어트를 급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삼시세끼 쉐이크만 먹는 게 되게 쉬울 줄 알았거든요. 아, 생각보다 너무 어렵더라고요. 분명히 이 년 전에 나는 열심히 했었는데 지금의 저는 아, 이게 늙었는지 몰라도 삼시세끼 쉐이크 먹으니까 막 몸이 허해. 뭔가 뼈가 삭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영양분을 적당히 섭취하면서 가끔 쉐이크로 리프레시하는 그런 식단을 해오고 있습니다. 저 사진 잘 찍을 수 있겠죠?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해요. 제발 응원해줘. 난 님들 없으면 해나갈 수 없어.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이 치킨 먹방? <laughs> 먹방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같이 틀어놓고 저녁 먹으면서 여러분의 힐링 시간을 잘 보내시길 바라고, 요즘 일교차가 심하니까 꼭 겉옷 챙겨 다니고요. 꽃이 많이 폈으니까 산책도 많이 하고 우리 큐앤에이로 또 만나요. 안녕. 뚜뚜진이에요.